여길 빠졌는데 이거는 지금은 꽤, 꽤나 한가한 수입니다. 이거 안 봤죠? 눈목자 가면서 집을 지으면서 쫓아나가는 형태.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루틴인데 어, 그거를 돌보지 않았다. 뭐 그럴 수도 있죠. 빨리 지고 싶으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일단 여기 한번 씌워볼까요? 잡겠다라고 하기보다는 너 못 나와, 안에서 살아, 이런 뜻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날일자 받고 가겠습니다. 음, 여기서는 뭐 평범하게 삼 삼 받고 가고요. 두 칸 벌립니까? 어, 세 칸을, 어, 이거는 뭐 바로 침투지. 원래는 당연히 두 칸만 와야 되는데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건 뭐 여지없이 바로 침투 들어가는 거죠. 자, 한 칸 뛰면은 이제 여길 붙여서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호구 치는 게 선수니까 요걸 차단당하고 넘어가겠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을 이제 미연에 방지를 하려면 여기 입구자 가면 되죠. 한 칸 뛰고, 여기서는 이제 한 칸을 뛸 수도 있는데 그냥 두텁게 있겠습니다. 어차피 이걸로 여기 뛰면 밀고 나오거든요. 자, 한 칸을 왔는데 지금 중앙을 밀면서 진출을 해도 되죠. 다음에 이제 모자 씌우면 좀 아프니까 일단 먼저 밀어서 내 거 먼저 살려두고, 여길 빠졌는데 이거는 지금은 꽤, 꽤나 한가한 수입니다. 이거 안 봤죠? 눈목자 가면서 집을 지으면서 쫓아나가는 형태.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루틴인데 어, 그거를 돌보지 않았다. 뭐 그럴 수도 있죠. 빨리 지고 싶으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일단 여기 한번 씌워볼까요? 잡겠다라고 하기보다는 너 못 나와, 안에서 살아, 이런 뜻입니다. 맞고, 뭐 주, 그, 그런 말 있잖아요. 안에서 쌈지 뜨고 살 거면은 중앙으로 나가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에서 당연히 살 수는 있겠죠. 뭐 미는 것도 있고 입구자도 있고 하니까. 근데 안에서 살아봐야 낙이 없다는 것을 지금 느끼게 해주는 겁니다. 어, 여기를 또 빠졌어요. 여기 꼬부리면 어떻게 받으려고? 이거는 치고 이어버리죠. 이제는 안형이 없는데, 흑이?
자, 여기서는 솔직하게 이거 들여, 이거를 미는 것도 생각, 이거 두고 찌르고 들여다본 다음에 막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냥 막아도 될 것 같긴 하죠. 자, 일단 그냥 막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사는 형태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이거 놨는데 지금은 있고, 이거 두면 그때 이거 날라가면 되니까. 지금 여기를, 자, 이거 지금, 아, 지금 가면 요렇게 치받아서 둘 수도 있겠네요. 근데 어쨌든 얘네는 떨어지는데 그럼. 자, 그러면 일단 빠져. 자, 이거 왔죠? 들여다봅니다. 집 모양을 없애는 거죠. 이거 오면 맞고. 자세히 살펴보면 못 살아 있습니다. 자, 이거 와서 얼핏 보면은 찝으면 이렇게 한 집 내서 살 수 있는 것처럼 보여지죠. 자, 근데 여기서 선취중을 갑니다. <clears throat> 흑의 입장에선 여기를 끊으면서 뭔가 변화구를 던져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지금 차단하면 여길 찝어서 옥집이 됩니다. 원래는 잡을 마음이 없었는데 상대분이 잡히는 수순으로 왔죠. 그럼 어떻게? 포획해야지. 이게 원래 죽을 돌이 아니거든요, 절대. 맹기라고 하죠. 눈을 감고도도 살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좌상기 상변 쪽에 백의 사활을 건드려 보는 것은 확률이 더 없어요. 왜? 살아있는데 어떻게 잡으러 와? 자, 여기서는 넘어가도 되는데 이걸 두겠습니다. 여기 흑이 두면 한 집 모양 나오죠. 뭐 여기로 잡으러 가도 되고 여기로 잡으러 가도 되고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거죠. 자, 이걸 왔는데 넘으면서 옥집. 흑이 여기 두면 집은 나지만 후수한 집이죠. 자, 이때는 여기까지 아예 잇고 먹여쳐서 잡으러 갈게요. 최대한 수를 미리 조여 놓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건 여길 치중오겠다? 어. 근데 여기는 이 단수를 이미 맞는 순간에 수가 너무 줄었어. 단수 치고 있는 순간에 하나, 두 번째에 단수가 들어갑니다. 단수 치고 이었을 때 하나, 두 번째에 단수가 들어가죠. 그러면 수상전은 꿈도 못 꾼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길 끊으면 도망가면 되니까. 자, 역시 이런 거 오죠. 근데 어떻게? 그냥 꽉 이어서. 왜? 수가 없잖아. 수가 너무 부족하잖아, 여기는. 지금은 바깥수를 그냥 간단하게 세보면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일곱 수 정도 되는데 손 빼도 잡혀 있습니다. 흑이. 그럼 어떻게? 큰 자리. 흑이 죽어 있는데? 자, 이거 안 끊어오네. 어차피 근데 지금 끊어도 나가면은 이게 수가 워낙 없어가지고 흑이 낙이 없는데 그냥 이거 뛰, 뛰면서 갈게요. 이제는 끊으면 이쪽을 한 칸 뛰겠다는 얘기죠. 맞고. 자, 저척이었죠. 이거 많이 등장하는 수죠. 저단 바둑에서. 안 봤습니다. 먼저 밀어서 응수타진하고 막을래 빠질래 물어보는 거죠. 막으면 끊고 빠져서 가면 되고, 그러면 씌워가는 수와 끊는 수 맛보기입니다. 그리고 늘면 손 빼고 큰 자리. 자, 지금 수를 메꿔 오는데 그냥 상대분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 그냥 저도 수 메꿀게요. <clears throat> 자, 이게 공통수라는 개념 때문에 수 차이가 뭐 아까 뭐, 뭐 셌을 때 한 일곱 수 정도 됐는데 뭐 실제로 그 정도 차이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거의 비슷해. 오차 범위가 뭐 한, 한 수? 그런 느낌? 자, 따고 단수 바로 들어가죠. 그만큼 수 차이 많이 났죠. 어쨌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 여기 뭐 공통수라고 해봐야, 아, 근데 뭐 거의 제가 본 게 맞겠네요. 자, 이렇게 상대분이 돌을 거두셨습니다. 복귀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문제수 당연히 두 칸, 이게 정수죠. 아는 거 두시고 정수대로 두시고 그러면 돼. 왜 여기서 이걸 갔니? 왜, 왜 여길 가느냐고. 약점 노출이잖아.
아니 차라리 여기서 이걸 가서 여러, 이렇게 들어오면은 하나라도 안정됐으니까 이거는 싸울만 하거든요, 흑이. 여길 가자. 이거 들어온 순간 여기에 약점까지 노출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으로 여길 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거는 객기 객기. 바로 침투. 밀고 하나 밀어서 빠진 수 역시 너무 일러요. 끝내기 하고 있어. 손 빼고 상변. 흑도 지금은 그냥 무난하게 한 칸 뛰는 게 가장 가장 무난한 수입니다. 중앙으로 빨리 뛰어나가서 내 거 먼저 살려놔야죠, 확실히. 근데 이거 가니까 정수는 뛰어나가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백이 집을 지키면서 쫓아나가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이거는 약간 욕심을 부린 겁니다. 나는 도망만 가면서 너한테 집을 안 주겠다는 흑의 의도인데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자, 근데 씌웠을 때 그럼 제대로 살든가. 근데 백의 입장에서 여길 씌워간 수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얘네를 잡겠다는 공격이 절대 아닙니다. 너 못 나가. 안에서 그냥 간신히 살아라. 나는 두터운 만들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여기서 살려면 단순해요. 이거 밀면 그냥 살아있어, 이건. 이쪽에 집 모양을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 어차피 여기 입구자 선수니까 미는 것도 있고 중앙도 약간 좀 호구 쳐서 뭐 나가는 게 있잖아요. 살아놓으면 되는데 어차피 이렇게 살아봐야 여기 한 점 잡으면 이거 흑이 망한 겁니다. 계약수 그냥 들어간 거죠. 근데 심지어 여기서 욕심을 부렸어, 상대가. 꼬부리는 순간에 응수가 없어요, 여기선. 이거 두면 한수 쳐서. 결국 두 점이 지금은 굉장히 두터운 역할인데 이 두 점을 잡으면 여기 약점이 없어지잖아요, 제가. 그럼 그러고 이제 후수로 살면 어떻게 또 두터운 바탕으로 침투. 얘네 또 압박 들어가는 거죠. 욕심 부렸다가 완전히 본전도 못 뽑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도 살아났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래도 본전도 못 뽑았지만 그래도 살아났어야 되는데 조금 더 집으로 욕심 부리려다가 전멸한 결과가 나온 거죠. 이거 뭐 입구자 가도 어차피 똑같아요. 이거, 이거만 놔도 이게 똑같은 형태로 환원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게 그냥 가버리셨어. 이 바둑의 패착이라고 지목할 만한 수는 빠진 수죠. 실착을 꼽자면 여기 빠진 수. 어차피 이미 여기가 아까 이렇게 갇힌 이상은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못 나가. 발버둥 쳐도 못 나가요. 그러니까 안에서 살 수밖에 없는 조건을 스스로가 갖췄잖아, 이것 때문에. 그럼 빨리 살아야죠. 그게 싫었다 그러면 이걸로는 그냥 중앙을 얌전하게 뛰어나갔으면 이렇게 다 죽는 꼴은 없을 텐데. 욕심에, 욕심을 부렸으면 하나는 물러나야지. 너무 욕심을 많이 내다 보니까 결국은 전멸하는 사태가 발생한 거죠. 자, 오늘의 교훈. 내 거부터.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